안녕하세요. 오늘은 딸기 찹쌀떡을 만들어 봤어요. 김지혜님께서 직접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지혜님이 지금 고삼이라 시간이 많이 없으실 것 같고, 그리고 지혜님 대학에 꼭 붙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만들어 봤어요. 수능 전에 또 만들어 드릴게요. 제일 먼저 단팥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저는 팥빙수용 팥을 사용했어요. 이거는 달지 않아서 좋은데 너무 물기가 많아요. 그냥 액체처럼 흐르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약한 불에다가 놓고서 물기를 날려주려고요. 시판되는 팥 앙금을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저도 한번 사봤는데 너무 달아서 먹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버렸고요. 이거는 팥빙수 해 먹으려고 산 건데요. 찹쌀떡에 쓰려고 봤더니 뭉쳐지지가 않아요. 너무 묽어서요. 그래서 지금 수분을 날려주고 있어요. 처음에는 양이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물기가 날아가면서 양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처음에는 뚝뚝 떨어졌었는데 지금은 어, 한참 매달려 있어요. 이제 불을 끄고 식혀주시면 돼요. 식으면서도 계속 수분은 날아가요. 이제 찹쌀떡 반죽인데요. 이거는 찹쌀가루 한 컵이에요. 찹쌀가루 한 컵에다가 설탕은 테이블스푼으로 두 개 넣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소금도 약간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른 가루들을 잘 섞어주세요. 이제 물을 넣으셔야 되는데요. 물은 반 컵에다가 테이블스푼 두 개예요. 제가 여러 가지 비율로 해봤는데요. 이 비율이 가장 하기가 쉬웠어요. 찹쌀 반죽을 하실 때는 물을 여러 번에 나눠서 넣으세요. 저는 먼저 반 컵을 넣고 섞었는데요. 아직도 마른 가루가 조금 있어서 나머지 물을 넣고서 다시 섞어줬어요. 찹쌀떡을 처음 만드실 경우에는 반죽이 질어지면은 다루기가 굉장히 어려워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찹쌀떡과 물의 비율을 꼭 지켜주세요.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찜기에서 삼십 분 동안 쪄줄 거예요. 이게 쪄지는 동안에 딸기를 준비할게요. 딸기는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 키친타월을 이용해서 물기를 없애주세요. 그리고 키친타월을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꼭지를 칼로 제거해주세요. 삼십 분 쪄야 되는데 십오 분이 지난 다음에 한번 열어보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저는 대나무 찜기를 사용했는데요. 일반 찜기를 사용하실 때는 뚜껑을 살짝 열어주세요. 안 그러면은 저 반죽이 계속 수증기를 흡수해서 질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 삼 분 동안 저렇게 저어주신 다음에요. 다시 찜기 뚜껑을 덮고 마저 십오 분을 쪄주세요. 딸기에 단팥을 묻힐 때는 저렇게 작은 봉지에 손을 넣어주시고요. 단팥을 저렇게 얇게 발라주세요. 가능하면 얇게 저렇게 발라주시고요. 딸기를 감쌀 수 있을 정도로 넓게 펴발라주시고요. 그 위에다가 딸기를 얹고 저렇게 비닐봉지를 감아서 단팥을 입혀주세요.
이거는 가열하지 않고 먹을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손의 접촉을 최소한 하시는 게 좋아요. 저런 부분은 손으로 마무리를 하셔야지 되겠지만은 가능하면 직접 닿는 거는 최소화하세요. 따뜻한 손바닥에는, 어, 묻지 않게 하시는 게 좋아요. 저런 식으로 나머지 딸기에도 단팥 옷을 입혀주시고요. 이제는 삼십 분이 지났어요. 불을 끄시고요. 저런 식으로 오 분 동안 쳐주세요. 지금 많이 쳐주셔야지 찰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감자 전분을 깔아놓은 트레이 위에 찹쌀 반죽을 올려놓으시고요. 숟가락 두 개 등에다가 감자 전분을 묻히시고 저렇게 두들겨서 펴주세요. 이때 밀대를 이용하셔도 돼요. 그런데 지금은 겨울이라 반죽의 온도가 금방 내려가서 손으로 저렇게 만져도 뜨겁지 않고요. 그리고 쭉쭉 잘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손을 이용해서 반죽을 늘려줬고요. 이제 찹쌀떡을 만들 건데요. 이건 정말 초보자를 위한 방법이에요. 저렇게 큼지막하게 가위로 잘라주신 다음에요. 저 반죽을 랩이나 비닐봉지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저 때도 감자 전분을, 어, 충분히 묻혀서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제 비닐 위에 찹쌀 반죽을 얹으시고요. 딸기를 올려주시는데 딸기 머리가 저 가운데를 향하게, 그리고 나서는 저렇게 다 감싸주셔가지고 꽉 조르시기만 하면 돼요. 근데 지금 엄청나게 짜투리가 많이 생겼거든요. 괜찮아요. 저런 애들을 다 합쳐가지고 찬물 묻히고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만 돌려주시면은요. 새로 쪄낸 찹쌀 반죽 같아요. 이렇게 찹쌀떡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저기 엄청나게 많은 짜투리는 그냥, 어, 손으로 돌돌 돌려가지고서 잘라내주시면 돼요. 찹쌀떡이 너무 얇아서 안에 있는 단팥이 저렇게 다 비칠 정도예요. 저렇게 하나 완성됐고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좀 작은 조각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원 모양도 아니고 그냥, 어, 길쭉한 조각이었는데요. 저렇게 딸기를 감싸고 모서리들을 딸기 밑둥 부분으로 다 모아가지고요. 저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근데 저기 찹쌀 반죽이 너무 많이 있어요. 저런 거 먹고 싶은 사람이 없을 테니까요. 저런 거는 저렇게 떼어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도 아주 잘 붙기 때문에 떼어낸 자리 조금 꼬집어 주시면 되고요. 저 아랫부분은 지금도 너무 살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위로 조금 잘라줄게요. 그리고 쟤네들도 잘 꼬집어 주시면 서로 잘 달라붙어요. 이렇게 또 하나가 완성됐어요. 반을 잘라볼 건데요. 이때는 칼에 물을 묻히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완성이 됐어요.
딸기 위에 단팥이 얇게 입혀져 있고 그리고 그 위에는 찹쌀이 얇게 또 입혀져 있어요. 제가 딸기 찹쌀떡을 제일 처음 먹은 건 아주 아주 오래전인데요. 일본에서 사람들이 다 뭘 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샀는데 그게 딸기 찹쌀떡인지 모르다가요. 그냥 비행기를 놓치고 너무 배고팠는데 아, 내가 먹을 거 있지 그러고서 먹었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근데 그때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 저는 정말 제가 이걸 집에서 만들 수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게 얼마나 얇은지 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상남자 스타일로 먹어볼게요. 그냥, 그냥 물어 뜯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엄청 달콤하고 맛있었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